Hover 액션이란 최고의 game changer로 미국에서 각광받고 있는 테크닉으로서 rod를 툭툭 튕기면서 세우는 동작에 루어가 스핀하면서 튕기며 빠지는 gliding이 나오고 falling할 때는 spiral 액션이 나오는 것을 통틀어 말합니다. 대개 straight worm과 minnow 형상의 worm들을 주로 사용합니다. 한국 도보권에서 구사할 수 있는 hover rig는 많은 worm들 중에 재블린 윙의 hover rig가 압도적으로 최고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공감하실 수 있습니다. 재블린 윙의 hover rig 채비 방법으로는 no sinker 채비에 단지 텅스텐 nail sinker만 삽입하는 것으로 윙의 hover rig 채비는 완벽히 끝납니다. 따로 피이 라인이나 전용 rod 관계없이 ultra light부터 medium heavy rod와 함께 카본 라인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수심 일 점 오 미터 내외에서 스핀 gliding과 spiral falling하는 hover 액션을 보고 계십니다. Rod tip을 약간씩 툭툭 쳐올리는 pop-up 동작으로 나타나는 전형적인 hover 액션입니다.
잠깐 광고할게요. 파요가 루어 낚시 인플루언서님들께 제안합니다. 낚시 비즈니스를 하고 싶은데 자본이 없는 인플루언서, 낚시 비즈니스를 하고 싶은데 열정만 가득하신 인플루언서. 파요 대표가 이런 분들을 기다립니다. 금전적인 준비는 전혀 필요하지 않습니다.
Jerkbait minnow처럼 rod를 아래로 내린 twitching으로 나타나는 스핀 액션과 gliding 액션을 보겠습니다. Big bait보다 더 적나라한 glide 액션을 보여줍니다. 전무후무한 액션입니다. Mid strolling과 전혀 다른 윙 고유의 strolling을 보여드립니다. 작은 twitching 액션으로 구현합니다. 원하는 수심층으로 윙을 위치한 후 느리면서 사실적인 strolling이 가능합니다. 느리고 정확한 strolling은 일반적인 worm으로는 불가능한 액션이나 윙은 훌륭하게 나타냅니다. Strike zone에서 머무는 시간도 길어지므로 bite의 확률은 up됩니다. 윙의 hover 액션 rigging 방법은 재블린 윙 판매창의 상세 설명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